네, 함께 보실 말씀 로마서 11장 13절과 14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네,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로마서 11장 13절과 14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바울의 세 가지 위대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clears throat> 바울의 세 가지 위대한 신앙. 우리 지난 시간에 이스라엘의 넘어짐의 결과 그랬죠? 넘어짐의 결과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았는데요. 이스라엘의 넘어짐의 결과로 첫 번째로 복음이 이방인에게 열렸다 그랬습니다. 복음이 이방인에게 열리고, 두 번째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을 시기하게 하고 자극해서 그들을 분발하게 하셔서 구원으로 이끄셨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복음이, 구원이 전 세계로 퍼지게 하셨다, 이렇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의 넘어짐의 결과로 그렇게 이방인이 구원받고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전 세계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역사가 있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제 바울의 세 가지 위대한 신앙, 그것이 무엇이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의 신앙이 좋은지를 알 수 있는 여부는 그 사람이 맡겨진 사명을 얼마나 충성스럽게 감당하는지, 이것을 보면 알 수 있다. 이게 중요한 기준입니다. 그 사람의 신앙이 좋은지 여부는 맡겨진 일들, 직분과 사명을 얼마나 충성스럽게 감당하는지 중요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과 사명은 역시 이제 열방의 빛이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죠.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하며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는 것, 직분 감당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큰 일을 맡기신다는 거예요. 더 큰 일을 맡기시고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도 바울은 위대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신앙이 좋았던 사람, 자신의 사명을 알았고 그 사명을 위해서 충성스럽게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얘기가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의 세 가지 위대한 신앙. 첫 번째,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의 사도. 13절 초반부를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아멘. 자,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다.
사도 바울. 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일생을 바쳤습니다. 결혼도 하지 않고 자신의 일생을 오롯이 다 드렸습니다. 이방인의 구원을 위해서. 여기서 사도라고 하는 것은 자, 아포스톨로스라고 해서 하나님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자, 이게 사도입니다. 자, 사도는 예수님께서 주권적인 선택이었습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 모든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택하셨어요. 자, 12제자를 예수님 택하시고 3년 동안 훈련을 시키셨다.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10장에서 마태복음 10장 이제 파송장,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28장에서 위임 명령을 하시는 장면이 나오죠. 가서 제자 삼고 세례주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5가지 명령을 하셨어요. 자, 이 사도는 그러니까 사도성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그렇게 예수님께서 사명을 주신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사도성. 많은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우리가 서신서를 정경으로 인정하는 여부를 사도성에서 봅니다. 사도성. 아무나 쓴다고 해서 그게 정경이 되는 게 아니고 사도들이 썼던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서신서 정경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인정하는 기준이 바로 예수님께 사명을 받았느냐 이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느냐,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느냐, 그 다음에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의 능력 가운데에서 표적과 기사, 이적이 나타날 수 있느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께 사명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자, 사도행전 22장 21절에 이렇게 나오죠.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방인의 사도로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그리고 부활의 증인으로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그 놀라운 이적의 사건들을 봤을 때 사도성을 부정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나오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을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은 어떤 고초가 있을지를 앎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서 붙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로 압송되고 나중에는 순교로 생을 마감하게 되죠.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그렇게 충성스럽게 감당했다. 바울의 세 가지 위대한 신앙, 첫 번째는 그렇게 이방인 구원을 위해서 일생을 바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면요. 두 번째. 자, 사도 바울의 위대한 신앙, 자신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겼다. 이렇게 기록됩니다. 자, 13절을 같이 읽습니다. 다시 한번요. 시작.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아멘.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겼다. 자, 사도 바울은 수많은 고난과 역경과 시련 가운데서도 자신의 직분에 대해서 영광스럽게 여겼어요. 이 은혜를 나에게 허락하셨다. 이 사명을 자신에게 허락하셨다는 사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영광스럽게 영광스럽게 여겼다. 이 영광스럽게 여겼다라고 하는 것은 영광으로 가득 차다, 찬미하다, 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에게 맡겨주신 이방인 사도라고 하는 이 직분과 이 사명 앞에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영광으로 가득 찼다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3장 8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려고 하셨다. 이렇게 하면서 얼마나 그것을 자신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겼는지. 네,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직분을 주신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이 직분 우리에게 맡겨주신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다 마찬가지죠. 사명과 직분을 주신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그 생명을 구원한 그 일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나를 세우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역사 앞에 여러분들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네. 자, 사도 바울의 위대한 세 가지 신앙. 첫 번째, 이방인 구원을 위해서 일생을 바치고 그리고 자신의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어떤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랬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요, 바울의 위대한 세 가지 신앙, 자신의 골육들을 구원받도록 했다는 거예요. 자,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시작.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자, 자신의 골육 친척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기나게 하고 자극해서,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두워지게 하고 그래서 이방인으로 구원이 흐르게 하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대인들을 갖다가 어둡게 해서 그들을 멸망시키고 막 어마어마한 막 그 살육과 막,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떠나고 말씀에 대해서 떠나버렸고, 그래서 결국 그들은 그 죄로 말미암아 멸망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결국에는 그들을 또 구원으로 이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자, 사도 바울은 그 가운데에서, 사도 바울은 그 신앙으로, 자신의 위대한 신앙으로 이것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이라는 뜻이 어떻게 하든 그런 뜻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자신의 골육 친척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우리가 봤던 것처럼 사도행전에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을 쭉 떠나죠. 1차, 1차, 3차. 그 과정에서 항상 갔던 데가 어디냐면은 회당부터 찾아갔습니다. 유대인들이 디아스포라라고 해서 흩어진 유대인들, 여기 또 이제 흩어진 초대교회 성도들하고 또 다른 개념이에요. 초대교회 예루살렘을 때리니까, 예루살렘 교회를 때리니까 성도들이 흩어져 가지고 복음을 증거했다. 여기서 흩어진 초대교회 성도들이라는 표현과 디아스포라는 좀 다른 개념이에요. 똑같은 이제 흩어진 유대인들인데, 자, 소아시아 쪽으로 쫙 유대인들이 흩어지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전도를 위해서 딱 갔을 때 가장 먼저 찾아갔던 데가 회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 자, 일대 다죠. 혼자서 먼저 1차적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받는 사람이 있고 받지 않는 사람이 있으니, 받지 않는 사람 같은 경우 1대1로 딱 만나서 먼저 유대인에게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먼저 유대인이었어요. 자, 디모데후서 2장 10절. 그러므로 내가 택한 자를 위해서 모든 것을 참음은 저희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얻게 하려 함이라. 삼층천 하늘에 올라가서 천국을 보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모든 것을 던져버렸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사도 바울이 그런 것처럼 저나 여러분들 위대한 신앙인으로 그렇게 예수님께 인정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기왕 신앙생활하고 그죠? 여기까지 왔는데 누구누구 아무개 예수님께 딱 인정하는 그런 신앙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기준이 딱 나와요. 첫 번째, 뭡니까? 이방인들의 구원, 많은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일생을 바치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예수님 맡겨주신 사명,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또 최종적으로 이스라엘 구원, 자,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충성을 다하는 그런 사람이 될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인정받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수님께 인정받는 우리 대전제일교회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